자, 9시와 10시 사이에 시계의 분침과 시침이 이루는 각이 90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시계의 시침과 분침 그리고 각도 사이의 관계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계는 시침이 있고 그리고 분침이 있어요. 그럼 시침도 돌아가고 분침도 돌아갑니다. 자, 이 파랑색을 시침이라 그러면 시침은 좀 짧게 돌아가야죠. 천천히 시침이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는 동안 길고 빠른 분침이 나와서 또 빨리빨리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1시간이면 한 바퀴를 돌겠죠? 360도를 1시간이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이 두 사람이 90도를 만든다, 뭐 이런 경우를 예를 들자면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시침은 1시간에 얼마나 가죠? 몇 도 가죠? 이거를 생각해요. 시침은 1시간이면 1에서 2, 또 2에서 3으로 30도씩 움직이게 되죠. 예, 시침은 이렇게 30도씩 움직이게 됩니다. 딱 30도 가는 거예요. 아, 30도 가는구나. 그럼 1분에 0.5도 가겠구나. 또 분침 같은 경우에는 그 60분 동안 360도를 돌아가겠죠. 그럼 1분에 6도를 가겠구나. 이런 간단한 생각으로부터 출발을 하면 돼요. 1분에 몇 도를 가는지 계산을 못 하겠는데 혹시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앉아서 그거부터 한번 해보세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뭐 힌트를 주자면 60이 1분이 되려면 나누기 60을 해야 되겠죠? 예, 똑같이 30도에다가 나누기 60을 해서 0.5를 얻는 거예요. 비례, 비율이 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침도 마찬가지겠죠? 자, 지금부터는 시침과 분침의 각도를 시간을 보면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예를 들어 3시 20분이야. 그럼 일단 시침은 3시가 되려면 <clears throat> 3에서 3 자리에서 출발을 했겠죠? 즉 어드밴티지, 이미 앞서 나간 만큼은 3시가 돼야 3시 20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3시는 3 곱하기 30도, 3시 자리에서 20분을 0.5도씩 더 갔다. 이게 시침의 각도를 생각하는 기계적인 마인드예요. 뭘 잘 모르겠으면 3을 여기다 꽂고 20을 여기다 꽂는다 이렇게만 생각해도 괜찮아요. 분침은 항상 12시 자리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늘 큰 것은 0이고요. 그 다음 20분 동안 6도씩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시침의 각도와 분침의 각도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각도를 바꾸는 겁니다. 지금 시간을 각도로 바꾸는 거예요. 시간을 뭘로? 각도로 바꾸는 겁니다. 왜? 각도가 더 편하니까 이것저것 하기가 좋아요. 다시 한번 연습합시다. 5시 48분입니다. 그러면 분침의 각도와 시침의 각도는 얼마일까요? 시침과 분침의 각도는 얼마일까요? 일단은 5시인데 30도씩 5번 갔겠죠? 거기에서 48분 동안 0.5도를 더 갔을 겁니다. 또 분침은 항상 0도 자리에서 시작해서 48분 동안 6도씩 갔겠죠? 근데 뭐 계산기를 꺼내서 계산해도 되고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늘 항상 이렇게 기계처럼 똑같이 시침과 분침이 만드는 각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별로 어렵진 않죠? 이게 어려운 계산은 아닙니다. 그래서 5시에 5는 여기다가 48분에 48은 여기다가 항상 똑같이 대입을 해주면 돼요. 분침은 12시 자리에서 항상 출발하기 때문에 어드밴티지 없다. 미리 앞서 나가서 기다리거나 그런 거 없이 무조건 0에서 출발하면 된다는 거, 이것도 항상 지키면 되는 룰이에요. 규칙성이라는 게 좀 느껴지나요? 아직 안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7시 12분이야. 그러면 시침과 분침의 각도는 어떻게 될까요? 뭐 그냥 7시간 동안 시침 일단 앞서가 있는 상태에서 12분 동안 0.5도씩 더 가겠죠. 그리고 분침은 0도에서 출발해서 12분 동안 6도씩 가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나요. 이게 지금 뭐라고요? 시침이 만드는 12시 자리에서 잰 각도를 말합니다. 각도. 요거는 분침이 만든 12시 자리에서 재기 시작한 각도를 얘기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세 번의 예제로 좀 규칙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직접 문제를 풀러 한번 가볼게요. 9시와 10시 사이에 시계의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이 90도가 된다. 9시와 10시 사이니까 9시 X분이겠죠? 난 분은 지금 잘 모르겠고요. 그럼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로 바꿔봅시다. 각도 바꾸는 방법은 이전 페이지에서 배운 것처럼 무조건 30도를 곱해줍니다. 시간은 그렇게 가죠. X분은 0.5도씩 간다. 자, 분침도 마찬가지로 X분 동안 6도씩 가는 거겠죠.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시침의 각도와 분침의 각도가 90도를 이룬다 그랬죠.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이 90도이다. 그럼 상상해 보면 시침이 여기 있고 분침이 뒤에 있으면 시침의 각도가 분침의 각도보다 뒤처져 있어. 짧죠? 작아요. 그러니까 시침 각도 더하기 90도 하면 분침의 각도가 되겠구나 라는 상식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분침이 뒤에 있다고 하면 시침이 앞서 있는 경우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런 경우에는 분침에다가 90을 더하면 시침이 되는구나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죠? 네. 나는 이렇게 앞서 있는지 뒤에 있는지 이런 걸 상상을 조차 못하겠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두 번 무조건 계산해 보세요. 두 번 다 계산해서 답이 나오면 인정하면 되고 안 나오면 버리면 되죠. 예. 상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두 번 해보세요. 그래서 x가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뭐 마이너스 7 이런 거 나오면 버리는 거야. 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계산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를 그렇게 넌지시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지금 이제 9시와 10시 사이니까 당연히 이제 그 분침이 시침을 따라오는 그런 입장이겠죠. 그래서 원래 이제 쌤이 식을 세울 때는 분침 더하기 90 하면은 시침의 각도와 같아질 것이다. 0.5x 이렇게 이제 쌤은 식을 세우지만 이건 쌤이 이런 상상을 해서 그걸 마음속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가능하지 않나? 라고 마음을 먹고 계산해보면 되죠. 뭐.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 거지 가능하다고 한 건 아니에요. 계산해보고 x가 잘 나오면 가능하구나. 그때 이제 판단해도 늦지 않아요. 6x와 0.5 계산하면 5.5x이고 270에서 90 빼면 180이죠. 이건 10분의 55, 2분의 11 정도 됩니다. 10분의 55, 2분의 11. 그래서 x는 180 곱하기 11분의 2인 11분의 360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 딱 떨어지는 분은 아닌 거죠. 그죠? 하지만 이렇게 계산을 해낼 수 있다는 거 신기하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360은 5.5x니까 x를 구하기 위해서 360 곱하기 11분의 2가 돼서 11분의 720분이 될 텐데요. 이게 가능한 분인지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해볼까요? 11분의 720이라는 건 도대체 몇 분입니까? 꽤 큰 것 같은데 시간은 60분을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걸 넘어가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계산은 있을 수 없고 65분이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65.454545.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어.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6x 누구였죠? <clears throat> 분침이 앞서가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계산이 말이 안 되잖아. 즉, 이 상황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11분에 360분 몇 시? 9시와 10시 사이니까 9시 11분에 360분이 되겠구나. 그렇게 판단을 해주는 것이랍니다. 뭐 문제는 얼마든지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이렇게 누가 주지 않아도 내 맘대로 만들 수도 있죠. 5시와 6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여러분들 뭐 몇 분이 좋아요? 시침과 분침이 뭐 45도 차이가 나는 때가 몇 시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시다. 그럼 5시 X분이라고 생각하고 시침각도, 분침각도 생각해서 무조건 5 곱하기 30, X 곱하기 0.5, 그 다음에 여기는 X 곱하기 6 하기로 했죠? 네. 되게 간단하게 그냥 기계처럼 가는 겁니다. 그럼 시침과 이제 분침 차이가 45도인데 시침이 앞에 있는지 분침이 뒤에 있는지 우린 그런 걸 모른다고 합시다. 자, 모를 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뭐 그럼 여기다가 45를 더하든가 아니면 이쪽에다가 45를 더하든가 둘 다 계산을 해보고 말도 안 되는 답이 나오면 버려라 그랬고요. 둘 다 말이 되면 둘 다 되는 거죠. 그거는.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풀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x 이제 계산해 보면 알겠지만 항상 몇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네. 5.5, 5.5 나오는 게 이상하지 않다는 걸 좀 말해주고 싶어요. 여긴 150도이고 여기 105도가 되니까 105 곱하기 2분의 11, 11분의 2 해서 11분의 210분. 5시 하고도 11분의 210분에 우리가 원하는 45도 차이가 나는 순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5.5x는 150 더하기 45. 이게 195인가요? 그럼 195 곱하기 11분의 2 하면 되니까요. <clears throat> 이게 11분의 195 곱하기 2가 얼마죠? 390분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데 계산은 됐지만 기본적으로 시간은 60을 못 넘어가죠. 분은. 그죠? 그러니까 390 나누기 11 해보시고 체크해보는 거예요. 이게 사실인가? 35분쯤 되니까 이것도 가능합니다. 210 나누기 11도 19분이니까 이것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거는 두 번 그런 일이 생긴다. 인정하고 빠져나가면 돼요.
여기 이제 6x 분침에다가 45를 더한다는 얘기는 분침에서 45를 더 가야 시침을 만날 수 있어. 시침이 더 앞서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는 시침에다가 45를 더했죠. 그거는 이제 분침이 앞서가는 순간도 있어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래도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진짜 시계를 꺼내셔가지고 우리가 계산한 시간에 정말 45도 차이가 나는 일이 생기는지 실험을 통해서 경험을 해보세요. 수학은 반드시 종이와 연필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경험과 실험을 통한 체험도 굉장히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사실 쌤이 문제를 푸는 내내 시계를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실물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 있어요. 상상력이라는 것은 경험했을 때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계를 한번 돌려보시고 여러분의 계산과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세요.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시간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아마 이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학 계산이라는 것은 마치 예언자가 된 것처럼 <laughs> 물론 이제 규칙적인 일이 벌어져야 그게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계산만으로 앞으로 무슨 일이 몇 시 몇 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좀 재미있는 점도 있답니다.